네, 93쪽 조동사 두 번째 must랑 have to, should 있는 부분 가볼게요. 자, she broke her arm last week. 지난주에 팔 부서졌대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과거 시제네요. 그러면은 had to go to the hospital. 자, 그 다음에 나는 원하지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 아는 것을. 아, 나는 그가 그거에 대해서 알길 원하지 않아요. 그러면 너는 말하지 말아야 되죠. Don't must가 안 돼요. 일단 must는 must not이 부정입니다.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Should not이. 그 다음에 레스토랑의 음식은 있잖아요. 3인칭 단수인데 우리 have to는 약간 일반 동사 취급해준다 그랬죠. 둘 다 뜻은 똑같은데 만약에 얘가 이 자리에 오고 싶으면 has to로 왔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ust가 정답이 되겠네요. 여러분은 조용히 해야만 해요. Library에서 모두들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럼 조용히 하다 must겠죠. 내일 추울 거래요. 당신은 두꺼운 코트를 입어야만 한다. 자, 이건 내일 일이니까 will have to. 자, 오늘 밤 크리스찬은 can watch all night because 밤새 TV 볼 수 있어요. 왜요? 그녀가 가지 말아야 돼요. 학교에? 아니죠. 갈 필요가 없죠. Doesn't have to. 그 다음에 It'll be good for you. 너한테 좋을 거야. To call her and apologize. 그녀한테 전화해서 사과하는 게 좋을 거야. 충고하는 거네요. You should call her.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뭐 할 필요가 없다니까. Doesn't have to겠죠. 그 다음에 has to는 뭐였어요? Have to는 must였죠? 그 다음에 지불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그 다음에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 Must not forget. 그 다음에 필요가 없을 것이다. 미래네요. 그러면 not도 와야 돼요. 그러면 그때는 여기다가 not이 들어간다 그랬어요. Will not have to climb. 그 다음에 넌 생각하니 내가 지원해야만 한다고? Should apply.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뭐 해야 되나요? 그런데 she잖아요. 그리고 얘는 일반 동사 취급한다 그랬죠. Does she have to take? 이렇게.